할렐루야. 수요기도의 자리로 나오신 홍광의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서로를 향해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저희 한 번 더 인사해 볼까요? 우리는 지금 사순절의 기간을 또 그리고 고난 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서로를 향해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주님과 동행합시다. 주님과 동행합시다. 네, 주님께서 가신 그 길을 우리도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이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오늘의 말씀을 통해 그렇게 주님과 동행할 힘을 얻게 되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Quo vadis Domine. 아마 한 번쯤 들어보신 분들이 있으실 것입니다. 이 말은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라고 하는 뜻의 라틴어입니다. 1905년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폴란드의 소설가 헨리크 센키에비치의 작품 쿠오 바디스에서는 로마의 박해를 받고 있는 기독교인들의 이야기를 그려내고 있습니다. 이 박해를 피해서 로마를 빠져나가던 베드로가 길 위에서 누군가와 마주치게 됩니다. 자신이 그토록 따랐으며 그들이 받았던 수많은 박해의 원인을 제공하였던 그 스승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분명 부활하시어 승천하셨을 터인데 다시 길 위에서 만나게 된 것입니다. 기쁨에 찬 목소리로 베드로가 예수님께 묻습니다. Quo vadis Domine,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버리고 간 로마의 그 사람들을 위해 내가 다시 십자가를 지러 가노라. 이 말을 들은 베드로는 그 즉시 걸음을 옮겨 자신이 벗어나고자 했던 그 로마로 다시 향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최후를 맞이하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로마 남쪽에 가게 되면 이러한 이야기를 배경으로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났던 장소라고 여겨지는 곳에 도미네 쿠오 바디스 성당이 위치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물론 성경에 등장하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는 베드로가 예수님께 동일한 질문을 했던 성경 본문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베드로는 어떤 마음으로 예수님께 이러한 질문을 하였던 것일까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런 베드로에게 무엇이라 대답하셨을까요? 사순절의 마지막 수요일, 우리는 오늘 말씀 속 베드로와 예수님의 대화를 살펴보며 예수님의 고난 여정에 동행하고자 합니다. 오늘의 말씀이 있던 그날 밤은 예수님께서 아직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전 유월절 마지막 만찬을 제자들과 나누신 직후의 때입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후에 가룟 유다가 그들이 머물던 집을 나서게 되자 예수님께서는 마침내 자신의 때가 다가왔음을 느끼시고 제자들에게 마지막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바로 직전에 있는 33절부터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작은 자들아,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지금 너희에게도 이르노라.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이렇게 서로 사랑하라는 마지막 가르침에 여운의 제자들이 잠겨 있을 때 뜬금없이 오늘의 말씀이 등장하게 됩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예수님의 가르침 너무 좋네요. 저희들의 발도 씻겨주시고 너무나 만족스러운 밤입니다. 그런데 주님 어디 가세요? 예수님의 말씀이 곧 어디론가 떠날 것 같이 들리자 베드로가 궁금증을 참지 못하고 질문한 것입니다. 말씀을 준비하며 새롭게 말씀을 읽던 중에 제가 들었던 생각은 예수님이 참 많이 답답하셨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었습니다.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에게 자신이 어떻게 될 것임을 말씀해 주신 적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9장 22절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시고, 마태복음 16장 21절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마가복음 10장 45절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이렇게나 말씀하셨는데도 그의 제자, 그리고 그것도 수제자로 불리고 있는 베드로가 여전히 자신이 갈 곳을 전혀 알지 못하고 있는 것을 보시자 예수님께서는 참 안타까워하셨을 것 같습니다. 아마 제가 같은 상황이었으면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했을 것 같습니다. 아니, 베드로야, 내가 너에게 몇 번이고 설명했잖니? 나의 죽음과 부활을 내가 어떻게 될 것임을 다 이미 말해줬는데 너는 왜 아직도 모르니? 이제는 알 때가 됐잖아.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겪게 되는 어려움 중에 하나는 바로 나의 삶이 내가 바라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때 찾아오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고 내가 교회를 이제 열심히 다녔으면 내가 좀 더 나은 삶을 살 줄 알았는데, 다른 사람들보다 그래도 조금이나마 좀 더 행복할 줄 알았는데 여전히 나의 삶은 변함없이 어쩌면 더 나빠지고 있음을 경험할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께 원망을 하기도 하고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묻게 되고도 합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가시고자 하는 길을 물었었던 베드로와 같이 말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걷고자 하는 길이 어떤 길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신 그가 정확히 무엇을 위해 이 땅에 오셨는지, 정확히 누구를 위해 이 땅에 오셨는지를 알지 못했기에 그들은 예수님의 다음 행보를 알 수 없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한 장 뒤로 넘어가 보면요, 요한복음 14장에 예수님의 또 다른 제자 도마가 예수님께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예수님의 길을 따르기로 작정한 제자들이 정작 예수님께서 가시고자 하는 그 길을 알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호산나, 기쁨의 외침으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던 그 사람들과 같이 예수님을 이스라엘에게 세상적 승리를 안겨다 줄 왕으로 여겼던 이 제자들은 자신들의 발을 씻겨주시고 마치 마지막인 것처럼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이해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이해할 수 없었던 행보의 끝에 우리는 모든 인류의 구원이 있었음을 성경을 통해 확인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고난의 끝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후에야 비로소 사람들은 그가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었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로마로부터의 자유, 그리고 강대한 이스라엘이라는 작은 빛을 발했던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죄로부터의 구원과 의롭다 하심이라는 그것과는 비교도 안 되는 거대한 빛을 선물로 주셨던 것입니다. 당시에는 이해할 수 없었던, 그러나 돌아보니 은혜가 되었던 그 길을 예수님께서는 걸어가셨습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찬양이 하나 있습니다. 주의 은혜라 라고 하는 찬양인데요. 이 찬양의 첫 가사가 이렇습니다. 내 평생 살아온 길 뒤돌아보니 짧은 내 인생길 오직 주의 은혜라. 물론 이곳에 계신 많은 성도님들보다 제가 사실 짧았으면 짧았지 더 오래 살지는 않았습니다만, 지금까지 걸어왔던 저의 인생과 또 사역을 돌아보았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없었음을 이 찬양을 들을 때마다 고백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홍광교회 성도 여러분, 이처럼 우리의 생각을 아득히 뛰어넘어 주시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위한 완벽한 계획을 완성해 나가시고 계십니다. 비록 나의 삶이 지금은 고달프고 문제투성이이며 내 뜻대로 이루어지고 있지 않을 때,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 어디에 계신지 어디로 가고 계시는지 알지 못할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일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주님, 어디에 계십니까? 어디로 가십니까? 알려만 주십시오. 내가 너무 답답해서 너무 힘들어서 주저앉을 것만 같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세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부르짖는 우리들에게 이 사순절의 시간을 통하여 지금은 너무나 힘들지만 지나간 세월을 돌아보았을 때 은혜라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삶, 우리의 모든 문제, 걱정을 하나님께 맡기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 봅시다. 어디로 가시는지를 묻는 베드로의 질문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을 하십니다. 오늘 말씀 36절과 37절의 말씀인데요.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라갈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아멘. 비록 예수님께서 무엇 때문에 이 땅에 오셨는지, 또 그리고 앞으로 어떤 길을 걸어가시게 될지를 알지 못했었던 베드로였지만 그를 따르겠다는 그 마음 하나만큼은 진실된 마음이었습니다. 자신의 목숨까지도 내놓기를 서슴지 않았던 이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가는 곳에 지금은 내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베드로를 비롯한 수많은 제자들의 열심은 우리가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신 이후에 성경의 이야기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께서는 결코 그들이 지금은 자신과 함께할 수 없다는 사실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걸어가시게 될 이 고난의 여정은 인간이 견딜 수 없는 수난의 연속이자 오늘 새벽 기도회 때 말씀처럼 단순한 육체의 죽음이 아니라 완전한 파괴이자 완전한 멸망, 가장 낮은 곳으로 향하게 되는 길이었습니다. 자신 스스로를 화목제물로 삼으시며 하나님과 사람들 사이에 놓인 벽을 허무시는 일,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 죄악으로 물든 세상을 회복시키는 일은 오직 한 분, 속죄의 의무가 없는 흠없는 어린 양과 같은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 그 어떤 사람도 이룰 수 없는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감히 상상할 수조차 없었던 이 길을 예수님께서는 어떤 마음으로 걸어가셨을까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에서 우리는 그 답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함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위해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같은 사랑의 마음을 품에 안고 친히 십자가의 길에 오르셨습니다. 이 사랑의 행보는 성경을 읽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했었던 제자들에게도 이해하기 어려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던 많은 제자들은 이런 마음이 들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왜 그 존귀하신 목숨을 우리를 위하여 버리십니까? 우리가 그렇게까지 가치가 있는 존재입니까? 우리를 위하시는 일이라면 차라리 살아남으셔야 하지 않나요? 살아남으셔서 우리의 왕이 되어 주셔야죠. 나귀가 아니라 말을 타시고 로마를 물리치셔서 우리를 다시 자유의 몸으로 회복시켜 주셔야죠. 왜 그 아까운 목숨 버리려고 하십니까? 다른 길은 없나요? 꼭 그 길을 걸으셔야만 하겠습니까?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은 그러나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길, 그리고 그분과 동등한 분이시며 하나뿐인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길로 변화되었습니다. 인터넷을 통해서 접했던 감명 깊은 영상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아동부 이제 말씀을 전할 때 아이들에게 보여주기도 했었는데요. 영상에는 오빠와 여동생 두 남매가 등장을 합니다. 돌담을 건너야 되는 상황에서 폭이 넓어서 돌담을 건너지 못하는 여동생을 보면서 이 오빠가 잠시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오빠가 어떻게 했을까요? 오빠는 여동생이 자신을 밟고 지나갈 수 있도록 반대쪽 돌담에 다리를 걸치고 그대로 이렇게 돌담에 누워서 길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돌담을 쉽게 건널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던지 아니면 돌아가는 방법을 알려줄 수 있었음에도 이 오빠는 자신의 몸을 희생해서 여동생의 안전을 지켜주었던 것입니다. 저는 이 영상에 등장하는 오빠의 모습을 통해 예수님의 사랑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완성하신 그 구원의 사역은 어지간한 사랑으로는 이룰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결코 도달할 수 없었던 하나님 나라로의 길을 예수님께서는 친히 자신의 몸으로 이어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홍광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은 우리를 향한 사랑의 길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재수요일로 이 사순절을 시작하며 우리는 우리가 지은 죄를 고백하며 회개의 자리로 나아갔습니다. 죽어 마땅한 우리가 지은 죄를 마주하면 마주할수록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사랑은 더욱더 크게 다가옵니다. 어찌 보면 비효율적이고 또 미련하기까지 한 이 넘치는 사랑을 보며 우리는 주님께서 걸어가신 이 길이 진정으로 우리를 향한 길이었음을 알게 됩니다.
힘든 일을 겪게 될 때 혹은 삶의 고난이 있을 때마다 우리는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것이 맞는가? 라는 생각이 들곤 합니다. 그러다 보면 내 안에 있던 신앙이 무너져 내릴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늘도 살아서 숨을 쉬고 일상을 살아가며 함께 이 자리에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시고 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기 때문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고난주간 내 어려운 삶 가운데 위로를 주시고 하나님 나라로의 길을 열어주신 예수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한없는 사랑을 받은 우리는 이제 어떻게 나아가야 하겠습니까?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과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오르신 예수님의 사랑을 품에 안고 이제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길을 걸어가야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제자들이 후에는 자신의 길을 따르게 될 것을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이 세상에 남겨진 제자들은 초대교회를 만들며 예수님께서 이루신 복음의 씨앗을 뿌리기 시작했습니다. 박해가 이어지고 때로 목숨이 다하는 순간이 찾아왔음에도 제자들은 그 걸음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사도들로부터 시작된 이 복음의 물결은 흐르고 흘러서 지금 이 자리에서 주님의 고난을 기억하며 사순절의 기간을 보내고 있는 우리들에게까지 전해져 왔습니다. 이제 우리들에게도 그 때가 찾아왔습니다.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때 예수님을 따라 복음의 전파자로 사명을 다할 때가 다가온 것입니다. 예수님을 우리의 주님으로 영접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움받은 모든 자들은 반드시 복음의 기쁜 소식을 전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기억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첫째로 사랑의 마음을 가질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셨던 마지막 가르침, 그것은 바로 서로를 사랑하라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자신의 사람들을 사랑하실 때 끝까지 사랑하셨던 예수님께서는 바로 우리가 이 세상, 이 땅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친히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사랑을 가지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그것만으로 우리는 복음 전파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고 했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악을 덮어주셨던 예수님의 그 크신 사랑을 우리만 누릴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이웃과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둘째로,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해야 합니다. 불타는 열정으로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다짐했던 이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는 그의 연약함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의 말씀 마지막 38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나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예수님의 사역을 바로 옆에서 경험하고 산전수전 다 겪은 수제자 베드로였지만 그 역시 연약한 인간이었기에 죽음 앞에서 넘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이 때로는 힘들고 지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열심을 다해서 섬겼던 그 전도의 씨앗이 열매를 맺지 못할 때, 혹은 그리스도인답지 않은 모습이 나에게로부터 보여지게 될 때 우리는 좌절하고 절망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를 통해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의 힘으로 온전히 이룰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길 때 우리를 통하여 이루시게 될 복음 전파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여전히 주님께 물을 수 있어야 합니다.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이 질문은 더 이상 우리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 위함도, 그리고 우리의 생각과 다른 이 고난의 행보를 따져 묻기 위함도 아닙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길, 우리에게 지금 가라 명하고 계신 그 길을 구하는 질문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곳에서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 일만 복음 전파의 일이 아닙니다. 이곳에서 사순절을 보내고 있는 한 사람 한 사람 모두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해 친히 부름받은 제자들입니다. 학교라는 세상, 직장이라는 세상, 가정이라는 세상으로 나아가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일에 열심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친구와 함께 또 교회에서 받은 간식을 나누는 일, 직장 동료에게 넌지시 던졌던 교회 이야기들이 모여서 복음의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우리의 작은 선행 혹은 위로의 한마디가 쌓이고 쌓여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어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의 현장을 우리에게 맡겨진 선교지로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후에는 나를 따르리라 말씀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복음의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난주간도 벌써 절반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제 이틀 후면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성금요일입니다. 이 사순절을, 고난주간을, 성금요일을 여러분은 어떻게 준비하며 또 보내고 계십니까? 여전히 우리의 삶에는 고통이 있고 또 슬픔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와 또 그분의 부활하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사순절의 끝자락 또 고난주간의 한중간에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하나님께 고백합시다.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주님께서 가시는 그 길에 나도 따라가겠습니다. 주님께서 보내주시는 그 길에 나도 그 이야기를 전하겠습니다. 우리는 연약하기에 넘어지고 쓰러질 수 있지만 그때마다 다시 일어날 수 있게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가시는 길을 물으며 언제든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코자 하는 그 마음이 우리 가운데 언제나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죄를 회개하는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는 시간, 그리고 이제는 그 십자가를 지고 세상으로 나아가는 시간, 우리에게 사순절이 그런 시간이 되게 하여 주소서. 주님, 어디로 가시나이까? 어디로 가시든지 따라가겠습니다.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하심을 의지하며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모든 삶의 걸음을 지켜주시는 하나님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올려드립니다. 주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 우리도 함께 걸어갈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마음 가지고 이 시간 주님의 이름을 외쳐 부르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시간 우리가 사순절을 맞이하며 또 고난주간의 한중간 이렇게 말씀을 나누며 예수님의 고난에 대해서 함께 나눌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주님께서 가시는 길을 알지 못할 때도 있고 또한 주님께서 걸으신 그 고난의 행렬을 이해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들, 우리가 또 주님께 따라갈 것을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위하여 친히 십자가에 오르신 그 사랑을 우리가 감당하며 또 감격하며 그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제는 우리가 걸어갈 때입니다. 우리가 그 예수님의 길을 따랐던 제자들과 같이 주님의 복음 전파를 감당할 수 있는 귀한 우리가 제자들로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맡겨진 삶 그 가운데, 그 현장 가운데 우리가 주님의 모습을 함께 닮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이야기를 전파하며 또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가 함께 누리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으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사순절을 보내며 그리고 고난주간을 지나며 우리를 위해 십자가의 길을 택하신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온 인류, 온 세상을 위한 다함 없는 그 사랑을 우리가 결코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은 주님의 뜻을 헤아릴 수 없으며 언제나 죄악에 빠져 넘어지기 마련이지만 그때마다 대속의 사역을 감당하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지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우리들도 제자들과 같이 그 길을 따라가려 합니다. 내 삶의 현장에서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형상, 그리스도의 향기를 보이게 하시고 서로 사랑하며 섬기는 참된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의 슬픔 가운데 잠잠히 십자가를 묵상하게 하여 주시고 다가올 부활의 기쁨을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의 길을 걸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